오. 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어. 엘비, 엘비도 뭐 할 말, 할 말 있으면 뭐 홍보라든지 이런 거.
네, 아, 저 이제 정규 사 집이 나오거든요, 올해. 많이 기대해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? 뭐라고요? 네? 아, 푸딩, 푸딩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.
아, 맛있, 맛있던데 그거. 제가 먹어봤거든요.
네, 기리 형 먹어봤거든요, 푸딩.
그게 잘못 만들었다는데 잘못 만든 게 더 맛있었어요. 맞지?
네, 그때 그때 뭐 뭐를 많이 넣었어요.
그러니까 뭐가 많이 들어간 거였지?
뭐를 많이 넣어가지고.
그러니까 어떤, 어떤 거를 많이 넣, 너무 양 조절 실패했는데 그게 더 맛있었어요, 저는.
네.
그래서 어, 이거 푸딩도 아니고 뭐 이상한 떡 같기도 하고 죽 같기도 하고 이런, 이런 뭔가 이런, 이렇게 먹었는데 맛있었어. 그래도 그거 그게 좀 좋았어. 어.
참고하겠습니다.
어. <laughs> 여러분, 아무래도 어, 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네. 네. 근데 이미, 이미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준비한 곡이 몇 개 더 있어요. 마지막 곡을 할 건데 한 네? 네? 뭐, 자, 안, 안, 안 돼요?